안녕하세요, 정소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하늘도시 소식 중에서 핫 키워드 네 가지에 대해 이제 추려가지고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하늘도시 체육공원 있잖아요. 체육공원 옆에 보시면은 어 예전에 파크 골프장으로 운영이 되었던 이십팔 호 근린공원 부지에 어 지난 이십사 일에 열린 교육부 전국 학교 신설 중투심이 진행이 되었고, 앞서 말씀드린 이십팔 호 근린공원이 이제 학교용지로 전환이 되면서 심사 발표가 어 이십칠 일에 있었습니다. 자, 결과는요. 하늘 오중 신설교육부 심사를 통과했다. 많은 분들이 기뻐해 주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이 소식이 접해지면서 굉장히 다행이다. 내년 학교 설립을 위한 예산 편성과 이천이십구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드디어 이 중산동 하늘도시 중심부에 중학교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영종하늘도시 내에 중학교가 설립된 위치들이 이제 네 곳이 있거든요. 근데 모두 외곽에 있거나 어 아직 교육환경 인프라가 갖춰지지 않은 곳들에 이 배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여러모로 아이들도 그렇고 학부모분들도 집과의 거리가 꽤 있는 학교로 배정될 시 통학 문제가 이제 마음 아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른들의 잘못된 행정으로 원래 학교 용지였던 곳을 근린공원으로 용도를 전환하여서 소수 동호회의 이제 사유지로 전락되어 왔던 걸 많은 시간이 흘러서 이제서야 어, 바로잡게 되었습니다. 자, 이천십육 년부터 해당 부지는 파크 골프장으로 운영되어 왔던 곳이며 이 체육시설법 개정에 따라 도시공원 시설률 기준 충족하지 못함에도 계속 운영되어 오던 이 파크 골프장을 주민들의 거센 반발에 이제 올해 초에 어, 폐쇄를 하고 다시 학교용지로의 전환을 진행을 하였고, 그 결실이 이번 이십칠 일 심사가 통과가 되면서 끝내 이제 중학교 신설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만나볼 소식 핫 키워드는요. 어, 시월 십팔 일 열린 이천이십오 년 영종 불꽃 페스타 축제에 지금껏 경험하지 못한 정말 많은 인파가 이곳 영종 하늘도시에 몰렸는데요. 드론쇼와 이제 불꽃 축제를 보기 위해 주최 측에서 이제 추산한 걸 보니까 약 육만 명에 달하는 인파가 몰려서 이 중산동 시사이드 파크 주변 일대가 완전히 그냥 교통마비가 될 만큼 어마어마했었습니다. 차를 주차할 수가 없어서 <laughs> 이제 운남동까지 주차를 해야만 했고, 인천대교, 영종대교 할 거 없이 그야말로 도로가 그냥 주차장을 방불케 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어, 완전히 진풍경이 벌어진 건데요. 축제가 진행 중이었음에도 이 중심 상업지 식당이나 뭐 카페 그리고 뭐 술집 맥주집들, 농담 삼아 저희가 얘기하지만 망해가던 가게도 웨이팅이 걸렸을 만큼 정말 사람들과 차량들로 도시 전체가 그동안 영종에 살면서 저 역시도 처음 본 광경이었습니다. 그동안 이 정도 규모의 축제가 없었냐고요? 아닙니다. 더 큰 축제나 행사들을 많이 진행했음에도 이 정도까지 몰린 적은 없었고, 이곳 영종이 이제 축제를 보기 위해 뭐 일부러 찾아오고 하는 곳이 아니었는데 이번은 좀 달랐습니다. 저는 그날 영종도의 미래의 어떤 관광문화적 그 희망을 작게나마, 어, 아주 작게나마 느끼게 되는 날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물론 얼마 전에 진행했던 여의도 불꽃축제처럼 뭐 케데헌 드론쇼를 뭐 기대하고 오신 분들도 많았을 거고, 행사 홍보가 뭐 유명 크리에이터 분들을 통해서 이제 뭐 실제 축제 규모는 요만한데 과대 광고가 되었던 부분도 어 뒤늦게 이제 전해지기는 했었습니다. 초대 가수분들도 몇 분 오시기도 했지만 이날 소찬휘, 뭐 현진영, 뭐 마이티 마우스 뭐 이렇게 여러분이 오셨어요. 뭐 주최 측도 이제 이렇게 육만 명이 몰릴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날 인스파이어의 이제 지디가 참여한 공연에 이만 명이 몰렸던 여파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같은 날 영종도에 어 큰 행사가 두 곳에서 열리다 보니까 어 인천 중구의 행사 진행력의 민낯이 여실히 드러났고, 엄청난 교통체증과 어 홍보된 것보다 실제 볼거리가 적었던 행사에 많은 분들이 이제 뒤늦게 막 리뷰를 쓰고 막 욕을 많이 어 먹기도 했습니다. 제 생각은 어 그래도 실보다 득이 컸던 행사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사태를 계기로 이 부족했던 부분들을 보완하고 행사 예산도 조금 더 써가지고 다채로운 프로그램도 좀 구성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영종도가 이제 축제 맛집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내년 영종구 출범 이후에는 이 노력해 줄 것을 간곡히 요청을 드립니다. 또 제삼 연육교로 인해 이 교통 분산 효과와 인천 원도심으로부터의 어떤 접근성마저 이제 좋아지기 때문에 일이 벌어지고 막 수습하지 말고 미리 예측을 하고 어, 철저한 준비를 하는 것만이 이 성공적인 축제와 또한 영종국제도시의 홍보를 어, 대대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 이번 경험을 통해서 어, 배움이 이어지기를 바라봅니다. 자, 다음은 드디어 중산동 하늘도시에 맥도날드가 입점된다는 소식입니다. 자, 줄곧 영종 하늘도시에 입점을 했으면 하는 어, 매장 중에 여러 이제 매장들이 있겠지만 단연 원탑으로 꼬-, 손에 꼽혔던 맥도날드가 <laughs> 스카이시티 자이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조양타워 이 차에 어, 일 층에 이제 한 약 칠십 평대 규모로 들어오는데, 현재는 지금 인테리어 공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같은 건물에 국민은행도 이 조양타워 이 차로 옮기게 되면서 이 스카이시티 자이 아파트 앞에 이제 상권이 북적북적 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뭐 물론 드라이브 스루가 아니어서 뭐 아쉽기는 하지만, 하지만 도보권으로 맥모닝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제 가끔씩 맥도날드 갈 때면 청라 옆에 있는 맥나를 이용하곤 했는데 이 하늘도시에 맥도날드가 생겨서 많은 분들이 아마도 어, 좋아하시지 않을까. 소스가 나온 지는 시간이 좀 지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맥도날드 들어오는 거 정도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오늘은 좀 요약하는 이제 차원에서 맥도날드의 어, 입점 소식도 함께 담아봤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소식은 영종을 대표하게 될 어, 주상복합 아파트인 대방 디에트르가 이제 십일월에서 십이월로 분양 일정이 연기되었습니다. 뭐 한 달도 안 되는 어, 시간의 연장이라 뭐 이제는 뭐 그러려니 할 테지만, 현재 청라의 모델하우스도 이제 외장 마무리나 이런 거는 다 되고 있어요. 내장 이제 각 평형별로 유닛 인테리어만 마무리가 되면은 십이월 분양하는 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 두 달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관련 정보를 수시로 어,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 홈페이지가 업데이트되면서 팬네임도 나왔는데요. 어, 영종국제도시 디에트르 라메르라는 이제 pen name으로 어, 출발하게 됩니다. 라메르는 프랑스어로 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러고 보면 대방건설은 이 디에트르라는 이름 자체도 이 에트르가 프랑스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프랑스어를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 올해 십이월은 분양시장에서 큰 의미를 가지고, 가지게 될 텐데요. 올 하반기 분양정보 영상에도 어, 제가 내용을 담았지만 중산동의 어떤 대장 입지와 운남동의 대장 입지가 이 같은 시기에 분양을 진행하다 보니까 분양시장을 눈여겨보던 어, 많은 수요분들께서는 연말 어떤 선물 같은 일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조만간 분양 정보에 대한 부분들은 내용을 어, 정리하여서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 오늘 핫키워드 소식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